너 이진석 대위, 네가 감히 내 아들이 건드려? 당장 군복 벗을 각오해. 널 가만두지 않을 테다.
엄마 죽고 싶어요.
아들의 한마디가 한 어머니의 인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김소희, 65세, 30년 군 생활, 중령 출신. 지금은 작은 카페 사장. 이른 새벽, 카페 불을 켜고 커피 머신을 돌렸습니다. 커피 향이 퍼졌지만 마음은 공허했습니다. 손님 앞에서는 웃었지만 혼자일 때는 늘 한숨이었습니다. 벽에는 액자 하나, 민수의 졸업사진, 군복이 잘 어울리던 아이. 그 사진을 바라보며 혼잣말이 흘렀습니다. 오늘은 전화 올까? 그리고 그날 오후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 민수. 민수야, 잘 지내지?
엄마 면회 오지 마세요.
짧은 대답. 떨리는 목소리. 뭐라고? 왜?
그냥요.
그 순간 수화기 너머로 고함. 김민수 상병, 표적도 못 맞춰? 그리고 이어진 명령.
전화 끊어라.
당장. 뚝. 전화는 강제로 끊겼습니다. 30년 군인의 직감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내 아들이 죽어가고 있다. 옷장 깊숙이 묻어둔 군복. 20년 만에 꺼냈습니다. 김소희의 마지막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전사의 각성. 새벽 4시. 그녀는 침대에 누워 눈을 감았지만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민수의 떨리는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옷장을 열었습니다. 20년간 봉인해둔 중령 정복. 거울 앞에 선 모습은 20년 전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전화. 군단장 강동진. 동진, 내 아들이 위험하다. 냉정한 상황 보고였습니다. 군단장은 당황했습니다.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잘랐습니다. 기다릴 시간 없다. 직접 간다. 오후 2시 철원 GOP 부대 정문에서 말했습니다. 김민수 상병 면회 왔습니다.
면회 불가입니다.
삑삑. 그때 구급차가 나왔습니다. 들거 뒤 창백한 얼굴. 민수였습니다. 민수야. 달려갔지만 병사들이 막아섰습니다. 그때 나타난 인물. 이진석 대위. 차가운 눈빛.
훈련 중 탈진입니다.
엄마는 단번에 알아챘습니다. 이놈이 내 아들을 망가뜨린 놈이다. 충격적 진실. 응급실 침대 위 민수. 팔뚝은 멍투성이. 다리는 붉게 부어 있었습니다. 손바닥은 물집과 굳은 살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얼굴은 10kg 빠져 눈이 퀭했습니다. 민수는 힘겹게 말했습니다.
사격 한 발 빗나갔다고 새벽 4시부터 밤 12시까지 매일.
새벽 구보.
점심도 없이 사격 반복. 밤 11시까지 PT 체조. 하루 20시간 훈련. 엄마 정말 죽고 싶었어요.
그 순간 병실 문이 열렸습니다. 이진석 대위.
면회 시간 끝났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말.
군대는 약한 자를 걸러내는 곳입니다.
김소희는 즉시 휴대폰을 꺼내 녹음을 켰습니다. 지금 그 말 다시 해보세요. 복도에서 속삭임이 들렸습니다.
저희도 똑같이 당했습니다. 12명.
같은 피해자들. 그리고 한 병사의 증언.
대위님이 죽고 싶으면 죽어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엄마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시스템 전면전. 그날 밤 김소희는 30년 인맥을 총동원했습니다. 군단장에게 녹음 파일을 보냈습니다.
군대는 약한 자를 걸러내는 곳입니다.
군단장의 고함.
이진석 대위, 당장 내 사무실로 와.
국방부 감찰관, 헌병대 수사관, 국정원 후배, 모든 네트워크를 가동했습니다. 놀라운 사실, 전국 20개 부대에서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개인의 일탈이 아니었습니다. 시스템의 문제였습니다. 3일 후 국방부 대회의실, 전국 지휘관들이 모였습니다. 국방부 장관 발표.
전면적 시스템 개혁을 시행합니다. 김소희 중령님을 특별자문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우렁찬 박수. 그녀는 말했습니다. 저는 그냥 어머니입니다. 하지만 이 나라 모든 아들들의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시퀀스 오복수가 아닌 치유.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결정이 나왔습니다. 이진석 대위는 처벌보다 치료가 필요합니다. 모두가 놀랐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은 이런 짓을 하지 않습니다. 그도 치료받아야 해요. 복수가 아닌 치유를 택했습니다. 기적의 결말. 6개월 후 철원 부대 가족 행사. 운동장 가득 웃음소리. 민수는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건강한 얼굴, 환한 웃음.
엄마, 저 친구들 보세요.
함께 고생했던 동료들 모두 가족들과 행복했습니다. 새 소대장은 달랐습니다. 병사들을 사람으로 대했습니다. 무대에서 군단장이 말했습니다.
한 어머니의 용기 덕분에 우리는 변할 수 있었습니다.
진정한 변화. 그리고 가장 감동적인 순간, 이진석 전 대위가 나타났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모습.
중령님 죄송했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저를 처벌하지 않고 치료해 주셔서요.
김소희는 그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어요. 당신이 증명했잖아요. 민수가 말했습니다.
엄마, 저도 엄마처럼 약한 사람을 지키는 군인이 되고 싶어요.
넌 이미 그런 군인이야. 내가 버텨준 덕분에 친구들도 살 수 있었거든. 에필로그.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전국 부대 시스템 개혁 완료. 수십 명의 병사들 구조. 가해자까지 치유로 변화. 재발 방지 시스템 구축. 한 어머니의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 김소희, 지금은 특별자문위원. 민수, 모범 병사로 상담 업무 담당. 이진석 전 대위, 청소년 상담사로 변신. 복수가 아닌 치유. 그리고 모두의 성장. 진정한 승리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아들이 엄마 죽고 싶어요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어디까지 나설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의 마지막 전투 마이너스 후속편. 새로운 전장. 예상치 못한 SOS. 3년 후 2027년 가을. 김소희 68세. 지금은 국방부 특별자문위원 겸 군인권센터 센터장. 아침 8시 센터 사무실. 벽면 가득 감사편지들. 엄마 같은 분 덕분에 살았습니다. 마이너스 김병장. 저희 아들이 웃으며 전화해요. 마이너스 한 어머니. 그런데 이날 예상치 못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여보세요? 군인권센터입니다. 혹시 김소희 중령님이세요? 떨리는 여성의 목소리. 네, 맞습니다. 어떤 일이세요? 제 딸이. 딸. 김소희는 순간 놀랐습니다. 지금까지는 모두 아들들의 이야기였거든요. 천천히 말씀하세요. 해군 부사관학교 김지연 하사. 제 딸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긴 침묵. 그리고 절규. 엄마, 더 이상 여자로 살고 싶지 않다고. 새로운 전장의 발견. 그날 오후, 진해 해군부사관학교. 김소희는 곧바로 달려갔습니다.
정문에서 만난 김지연의 어머니 박미경 52세. 중령님, 정말 와주셔서 당연한 일이에요. 지연이는 어디 있나요? 병원에. 탈진으로. 또 탈진. 불길한 예감. 병실에서 만난 김지연 하사 22세. 민수 때와 똑같았습니다. 야윈 얼굴, 퀭한 눈, 상처투성이 손. 하지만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령님. 소문 들었습니다. 지연이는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줄 수 있을까? 저희는 좀 특수한 경우예요. 특수한? 여자라서 더 세게 훈련받아야 한다고. 그래야 인정받는다고. 박미경이 떨리며 말했습니다. 새벽 3시부터 밤 1시까지 남자 교관들이 여자 주제에 여자가 군대 와서 여자는 원래 약하다. 매일 듣는 말이에요. 김소희의 주먹이 저절로 쥐어졌습니다. 또 다른 형태의 가혹행위, 성차별이 가미된 더 깊고 복잡한 진실. 이틀 후 해군부사관학교 면담실. 김소희 앞에 앉은 정재훈 중령교육대대장. 중령님이 오신다니 영광입니다. 영광은 무슨, 제 딸들이 고생하고 있다는데요. 딸들이요? 이 나라 모든 여군들 말입니다. 정재훈 중령은 당황했습니다. 저희는 남녀 구분 없이 동일하게. 동일하게? 그럼 왜 여자 교육생들만 새벽 3시부터 훈련인가요? 침묵. 남자 교육생들은 새벽 5시 시작이던데요. 더 긴 침묵. 그때 문이 열렸습니다. 송기철 대위, 지연이의 직속 교관. 첫 마디부터 도발적이었습니다. 여자들은 원래 남자보다 약하니까 더 훈련시켜야죠. 김소희는 냉정하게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녹음 시작. 지금 그 말 다시 해보세요. 예상 못한 동맹군. 그날 저녁 지연이의 병실. 깜짝 놀랄 방문객. 민수였습니다. 지금은 육군 중사 상담병과 전문가. 지연아, 괜찮아? 오빠, 왜 여기에? 엄마한테 들었어. 나도 도와줄게. 민수는 지연이에게 말했습니다. 3년 전 내가 그랬을 때 엄마가 구해줬잖아. 이번엔 내 차례야. 그리고 놀라운 제안. 내가 아는 여군 선배들 소개해줄게. 비슷한 일 겪은 사람들.
이틀 후 병실에 모인 사람들, 육군 김은주 소령포병, 공군 이민정 대위조종사, 해군 박수진 중령함정 모두 비슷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김은주 소령전은 10년 전에 여자가 포병이 되겠다고 매일 들었어요. 이민정 대위 조종사 되려는데 여자는 공간 감각이 딸린다고. 박수진 중령 함장 되려니까 여자가 배를 몰 수 있겠어? 라고. 하지만 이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모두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었다는 것. 지연아, 우리가 증명해보자. 여자도 할 수 있다고. 시스템의 진화. 3주 후 국방부 대회의실. 김소희의 두 번째 대회의. 이번엔 주제가 달랐습니다. 성평등 군대 건설 방안. 참석자들, 각군 참모총장, 교육사령관들, 여군 고위 간부들, 그리고 송기철 대위. 송 대위는 3주간 특별교육을 받았습니다. 성인지 감수성 교육, 리더십 재교육. 김소희가 말했습니다. 3년 전 우리는 가혹행위를 없앴습니다. 이번엔 성차별을 없앨 차례입니다. 국방부 장관이 발표했습니다. 1. 모든 훈련과정 남녀 동일 적용. 성차별 발언 무관용 원칙. 여군 멘토링 시스템 구축. 김소혜 중령님, 성평등 특별자문위원 위촉. 박수가 터졌습니다. 하지만 김소희는 한 가지 더 제안했습니다. 송기철 대위를 처벌하지 말고 성평등 교육 강사로 양성하겠습니다. 모두가 놀랐습니다. 또 치유를 택한 것입니다. 놀라운 화학작용. 6개월 후 송기철 대위 완전히 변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잘못 생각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지연이와 대화하는 모습. 김지연 하사, 당신은 정말 훌륭한 군인입니다. 성별과 관계없이요. 지연이도 달라졌습니다. 자신감 회복, 건강한 모습, 중령님 덕분에 다시 꿈을 꿀 수 있게 됐어요. 무슨 꿈? 해군 함장이 되는 거요. 최초의 여성 구축함 함장. 그런데 진짜 놀라운 변화는 따로 있었습니다. 송 대위가 결혼 발표를 했는데 상대가 김은주 소령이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게 되면서 사랑하게 됐습니다. 진정한 성평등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도전. 1년 후 2028년 김소희의 휴대폰이 또 울렸습니다.
여보세요? 중령님, 도와주세요. 어떤 일이세요? 제 아들이 군대에서 또 시작이었습니다. 어떤 부대인가요? 의무병이에요. 코로나 후유증으로 면역력이 약한데 장애군인, 소수자, 다문화 가정 출신, 새로운 약자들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김소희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주소 보내주세요. 바로 갈게요. 진화하는 사랑. 현재 2028년 겨울 김소희의 사무실 벽면에 새로운 사진들이 추가됐습니다. 지연이의 해군사관학교 졸업사진, 민수와 동료 상담병들 단체 사진, 송기철 마이너스 김은주 부부의 결혼사진, 이진석의 청소년 상담사 인증서, 그리고 가장 자랑스러운 사진, 2028년 국가유공자 표창 수상 장면, 표창 이후군 인권 개선과 성평등 실현에 기여. 하지만 김소희는 여전히 바쁩니다. 새로운 전화들이 계속 오거든요. 중령님, 도와주세요. 그때마다 그녀는 답합니다. 주소 보내주세요. 바로 갈게요. 에필로그 영원한 어머니. 민수는 이제 대위. 군 상담 전문가. 지연이는 해군 대위. 차세대 함장 후보. 이진석은 전국 강연을 다니는 유명 상담사. 송기철 마이너스 김은주 부부는 성평등 교육 전문가. 그리고 김소희. 여전히 현역. 70세의 특별자문위원. 마지막 장면. 김소희가 손자에게 말합니다. 할머니는 왜 계속 일해요? 이 세상 모든 아이들이 할머니의 손자 손녀거든. 그럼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김소희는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마지막 아이가 안전할 때까지. 끝나지 않는 이야기. 오늘도 어딘가에서 울리는 전화. 중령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변함없는 대답. 주소 보내주세요. 바로 갈게요. 한 어머니의 사랑은 진화합니다. 아들에서 딸로, 개인에서 시스템으로, 현재에서 미래로, 그리고 영원히 계속됩니다. 어머니의 마지막 전투 마이너스 3편. 보이지 않는 전쟁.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악마. 2030년 봄. 김소희, 72세. 군인권센터에서 은퇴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젊은 사람들이 이어받을 때가 됐어요. 후계자는 민수 29세, 육군 소령와 지연이 27세, 해군 소령. 두 사람은 이제 김소희의 철학을 완전히 체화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 충격적인 뉴스가 터졌습니다.
공군 교육사령부 교육생 자살. 유서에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김소희는 즉시 달려갔습니다. 경기도 진천 공군교육사령부. 숨진 교육생은 박준영 일병 20세. 부모님을 만났습니다. 박철수 52세, 이영미 49세 부부. 준영이가 마지막 전화에서 이영미 씨가 떨리며 말했습니다. 엄마, 인터넷에 내 사진이 올라왔어. 끝났어. 정말 끝났어. 김소희는 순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사진? 인터넷? 보이지 않는 폭력의 실체? 준영이의 휴대폰을 조사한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익명 커뮤니티 밀리타리 인사이드에 올라온 글들. 박준영 일병 털기 개인정보 유출. 얘 진짜 찐따임 키읔키읔키읔 사진과 함께. 이런 애가 국방의 의무? 야. 집 주소까지 구했음. 누가 가서 혼내주셈. 24시간 내내 쏟아지는 악플들. 준영이의 사진, 개인정보, 심지어 집 주소까지 퍼져 있었습니다. 시작은 사소했습니다. 훈련 중 실수로 동료의 총기를 떨어뜨린 것. 그 장면을 누군가 몰래 찍어서 인터넷에 올렸고 순식간에 군대 민폐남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김소희는 처음으로 당황했습니다. 30년간 군대 괴롭힘과 싸워왔지만 이런 건 처음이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막아야 하지? 세대교체의 필요성. 민수가 나섰습니다. 엄마, 이건 우리 세대가 더 잘 알아요. 무슨 뜻이니? 사이버 불링, 디지털 성범죄, 온라인 집단 괴롭힘. 이건 기존 방식으론 해결 안 돼요. 지연이도 동의했습니다. 신고해도 익명이라 잡기 힘들고 하나 지워도 10개가 새로 생기고. 김소희는 인정했습니다. 그럼 너희가 해봐라. 나는 뒤에서 지원할게. 새로운 팀이 구성됐습니다. 민수 전체 지휘, 지연이 디지털 수사, 송기철 전 대위, 현 상담사 가해자 상담, 이진석 청소년 상담 전문가 피해자 치료, 새로운 멤버 김태호 중위 사이버작전 사령부 출신, 디지털 추적의 시작. 김태호 중위의 분석 결과 밀리타리 인사이드 회원 중 실제 현역 군인은 30% 정도입니다.
나머지는 전역자, 군무원, 그리고 아예 군과 관련 없는 사람들도 많아요. 더 충격적인 사실, 이런 사이트가 17개나 됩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지연이가 잠입수사를 시작했습니다. 가명으로 회원가입, 내부 정보 수집, 발견한 것들, 체계적인 괴롭힘, XX부대 신병 털기 같은 조직적 괴롭힘, 개인정보 거래, 군인들 사진, 정보를 돈 받고 판매, 성희롱 콘텐츠 여군들의 사진을 불법 촬영해서 유포, 자살 부추김 차라리 죽어라 같은 극단적 댓글들. 준영이는 빙산의 일각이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내부의 적. 더 충격적인 발견. 사이트 운영진 중 한 명이 현역 장교였습니다. 공군 이승현 대위 30세. 바로 준영이의 직속 상관이었습니다. 민수가 직접 만났습니다. 왜 그런 짓을 했습니까? 재미있잖아요. 요즘 신세대들 너무 나약해요. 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건 예상 못했어요. 설마 자살할 줄이야. 그때 김소희가 나타났습니다. 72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카리스마가 넘쳤습니다. 이승현 대위. 네. 네. 당신도 한때는 20살 신병이었겠죠? 네. 그때 당신을 이렇게 괴롭힌 사람이 있었다면? 침묵. 당신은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이승현 대위가 무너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시스템과의 전면전. 하지만 문제는 개인이 아니었습니다. 17개 사이트, 수천 명의 회원들. 국정감사장에서 김소희가 증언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형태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전쟁, 디지털 전쟁. 한 명의 가해자를 처벌해도 100명이 새로 생깁니다. 시스템을 바꿔야 합니다. 국방부 장관이 물었습니다. 어떤 시스템 말입니까? 디지털 군인권 보호법 제정, 사이버 괴롭힘 전담팀 신설, 그리고 예방 교육 시스템 구축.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디지털 군인권 보호법, 온라인 군인 괴롭힘 처벌 강화, 사이버 수사 전담팀 설치, 예방교육 의무화, 피해자 보호 시스템 구축, 치유의 새로운 방식.
이승현 대위의 처벌은 또 달랐습니다. 김소희의 제안. 처벌보다는 속죄의 기회를 주겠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당신이 만든 사이트를 선순환 사이트로 바꿔보세요. 어떻게요? 괴롭힘 사이트를 상담 사이트로, 악플 대신 응원 댓글을, 개인정보 유출 대신 멘토링을. 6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밀리터리 인사이드가 밀리터리 서포트로 바뀌었습니다. 힘들어하는 후배 도와주기, 군생활 꿀팁 공유, 익명 고민 상담, 선후배 멘토링. 이승현 대위는 사이트 관리자에서 상담자로 변신했습니다. 세대교체의 완성. 1년 후 김소희의 은퇴식. 국방부 대회의실에 모인 사람들. 30년간 구해낸 수백 명의 군인들, 그들의 가족들, 그리고 변화한 가해자들까지. 민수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어머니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 복수가 아닌 치유, 처벌이 아닌 변화, 혼자가 아닌 함께. 지연이가 이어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어받겠습니다. 어머니의 철학을, 어머니의 사랑을. 김소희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이제 안심하고 쉴 수 있겠어요. 진정한 승계. 은퇴 후 6개월. 김소희는 손자들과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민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도움이 필요해요. 무슨 일이니? 북한 출신 군인이 있는데 차별받고 있어요. 김소희는 잠깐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웃으며 답했습니다. 너희가 해결해봐. 나는 믿어. 정말 괜찮으세요? 너희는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들이야. 민수는 감동받았습니다. 진정한 스승은 제자가 자신을 뛰어넘게 하는 사람이라고. 영원한 유산. 2년 후 김소희의 75세 생일. 생일 파티에 모인 사람들. 민수 육군 중령, 군인권센터 센터장, 지연이 해군 중령, 디지털 수사팀장, 이진석 전국 청소년 상담사협회장, 송기철 마이너스 김은주 부부 성평등교육원 원장, 이승현 사이버 상담 전문가, 그리고 수백 명의 살아있는 증인들. 김소희가 소감을 말했습니다. 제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엄마였을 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이 보여주신 변화, 그것이 진짜 기적입니다. 마지막에 손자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이제 정말 끝인가요? 김소희는 미소 지었습니다.
끝. 이제 시작이지. 이 세상엔 아직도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이 많거든. 하지만 이제는 할머니 혼자가 아니야. 수백 명의 엄마들과 아빠들이 있으니까. 에필로그. 영원히 계속되는 이야기. 현재 2032년. 김소희는 여전히 건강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문 역할만 합니다. 실제 활동은 민수, 지연이, 그리고 수많은 후계자들이 이어받았습니다. 벽에 걸린 새로운 액자. 2032년 대한민국 평화상 수상. 수상 이후 군 인권 개선을 통한 사회평화 기여. 하지만 김소희에게 가장 소중한 건 다른 거였습니다. 매주 오는 편지들. 할머니 덕분에 살았습니다. 마이너스 어느 군인. 우리 아들이 웃으며 제대했어요. 마이너스 어느 어머니. 저도 할머니처럼 약한 사람 도와주는 사람 될게요. 마이너스 어느 학생.